어서 불러줘. 널 기다리고 있어. 불러줘. 기분 좋은 아침 내게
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 잘못했어요.
이러지 마.
뭐야 이거.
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, 이거 진짜?
혹시 인터뷰하다 우는 사람이 있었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할게요.
哎，你好，您是刚出道的组合团队是吧？麻烦你自我介绍一下吗？
네.
한 번. <laughs> 무슨 일?
너 너 진짜 죄송합니다.
아, 저는 팀 내에서 가장 넓은 어깨를 담당.
권력을 쥐고 있는
장난도 많이 치고
4차원.
댄스 포지션.
춤도 좀 하고 랩도 하고 폭 역할도 하고.
최고 막내, 애교가 많으면서도 사실상 권력 1위를 맡고 있습니다. <laughs>
애교를 보여주면 되는데.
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 촉한 목소리에 죄송해요. <laughs>
저의 보물 1호는 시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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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바 베개 쿠션.
보통 쉬는 날엔 침대에 누워서 음악 듣고 강아지 산책.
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.
진짜요?
산책시켜주면 돼요.
누구지? 진짜 있는 건가?
헐. 어떻게 해야 되지?
가자. 띄워주고 간식 주고 합니다.
저 뒤 돌아서 잇몸 일으키기.
한번 해볼까요?
뭐야 이게? 이게 뭐야? 왜 이래? 이러지 마.
자, 제일 잘하는 거 보여줘야죠.
저요?
뭐야 이게?
올라와봐. 아우! 그만 그만.
몸 쓰는 걸 대부분 잘해.
1분 안에 생수 얼만큼 따는지.
뭐야 이거? 이게 아닌데. 몸 쓰는 걸 대부분 잘해. 이거 왜 이래? 아, 약한 걸로 하겠습니다. 아야.
찍는다면 이온 음료 같은
옷, 패딩 같은 먹는 CF도 한번 찍어보고.
신발 CF.
요즘에 좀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준비했거든요.
사탕이 있습니다. 사탕을 먹으면 되나요?
네, 먹고 표정 연기를 다양하게 해주면 돼요.
야.
먹어도 되는 건가요?
신제품이네요.
애교를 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이건 좀 많이 이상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.
그럼 애교 한번 보여줘야죠.
<laughs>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.
죄송합니다. 저는 제가 여자라면 <laughs> 저를 만날 것 같아요. 어깨도 가장 넓고.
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.
<laughs> 전가요 이거 설마? 아, 죄송합니다. 저 저를 만나지 않을게요. 여러분 잘못했어요. 아, 이거 꼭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네요. <laughs> 아.
다리 찢기도 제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.
다리를 최대한 찢어서 격파해주면 돼요.
아, 잠시만.
하이. 2019년 목표. 저희 VERIVERY 많이 성장할 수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고
신인상.
신인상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욕심일지 모르겠지만.
저는 조금 가정적으로 빨래를 미리미리 열심히 하자라는 목표를 만들었습니다.
자, 바로 실천해 봐야죠.
<laughs> 저 이런 빨래는 안 해봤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건가? <laughs> 저 어떻게 하는 거예요? VERIVERY 팬 여러분, 저 열심히 빨래하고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이 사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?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.